자, 여러분 SG입니다. SG가 어제는 조금 조정 캔들이 나왔고 여기 고점 부분을 에서 여기 저항을 받았죠. 그렇죠? 그런데 이 저항받은 여기서부터 멀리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다시 매수 찬스가 남아있는, 그리고 재료가 아주 좋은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SG라는 종목은요, 지금 월봉상에서 여기 추세선 하단에서 반등을 시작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상승을 한다면 여기까지, 즉 추세선 상단까지 가격이 대략적으로 4,500원 정도로 보이는데요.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게다가 최근에 대북, 남북 뭐 분위기가 조금 좋죠. 그리고 미국하고 북한도 계속적으로 지금 좋은 소식이 조금 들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요, SG는요, 제가 걱정하실 분들이 계실까봐 계속 종목 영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이요, 11시 14분 정도인데요. 프로그램은 한 5억 정도 매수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렸다가 살짝 이렇게 프로그램이 하락을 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대금이요 32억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32억 중에요 프로그램이 한 5억 정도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비중이 상당히 크죠. 예, 프로그램의 비중이 상당히 큰 그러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놓고 이렇게 보시면 신한증권이 프로그램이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움직이는 거, 그리고 프로그램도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올라간 거, 요 모습까지 굉장히 동일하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신한증권에서는 지금 11만 8천 주 정도 매수를 하고 있고요. 프로그램은 약, 더 많죠. 19만 주 정도 프로그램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 형님들이요, <laughs> 이런 패턴, 매수 패턴을 신한증권도 쓰고 다른 증권사도 쓰고 여기에 공개되지 않은 다른 증권사들도 있겠죠. 그리고 프로그램도 쓰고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SG의 가격을 움직이는 분은 프로그램도 쓰고 신한증권도 쓰고 그리고 다른 증권사도 쓰겠구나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중에 제일 참고를 실시간으로 할 수 있는 거는 프로그램입니다. 예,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시면서 의도를 파악해 간다면 아주 좋은 공부가 되실 겁니다. 자, 오늘도요 SG 저랑 같이요, 뭐 어떤 뉴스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요. 두 번째로는요, 차트의 위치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 세 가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손실 보지 않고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2초면 됩니다. 꼭꼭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엄청난 힘이 됩니다. 그리고요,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혹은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런 분들 오늘 아주 큰 행운 잡으셨어요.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2번 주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소진되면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요거부터 신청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기 바라겠고요. 이 특강 자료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이 영상 후반 부분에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리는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셔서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면 다 읽을 수 있을 텐데요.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실 겁니다. 다 읽고 나서 제가 남긴 영상 다시 한번 보시면요. 아, 이 얘기가 바로 저거였구나 라면서 깨달음을 얻게 되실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주식력도 엄청 올라가실 겁니다. 그리고 이 특강 자료를 활용해서 제가 나중에 강의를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때는 무료가 아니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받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런 뉴스도 있습니다. 자, 남북 대화 물꼬 트이나 민간 특사단 이달 말 방북을 추진한다는 그런 내용인데, 김두관 의원 외에 경제인 20여 명이 방북할 것이라고. 이건 이게 민간입니다. 민간 특사단. 그 자리에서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메시지를 전달할 가능성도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 경남 지사죠. 경상남도 지사 김두관, 그리고 경제인 20여 명의 방문단이 이달 말에 북한을 방문해서 북한 고위급 인사들과 대화를 나눌 예정이라고 취재 결과 밝혀졌는데, 북한 역시 이번 방북 제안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서 경색된 남관계에 새로운 물꼬를 틀 수 있을지가 주목되고 있는데, 여기서 날짜를 주목해 보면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달 말이라고 했습니다. 예, 그렇죠? 이달 말에, 그렇죠? 예, 이달 말에 북한을 <laughs> 방문한다고 하는데 이거 믿을 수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모르겠습니다. 좀 delay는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시간이 너무 촉박하고 원래 이게 뭐랄까요? 진행이 원래부터 계획돼 가지고 오래전부터 진행이 됐던 거라면, 그리고 지금 보도자료에 나오는 거라면 충분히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예, 그런데 준비 기간이 얼마나 됐을지 그게 저는 궁금해지네요. 그래서요, 이런 소식도 나오고 있다라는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요, SG 같은 경우는, 예, 그리고 그 전쟁 우크라이나 지금 트럼프하고 푸틴하고 젤렌스키하고 3자 회담이 추진되고 있죠. 그래서 어제도 영상을 남겨드렸었는데요.
여러분들이 북한 소식도 중요하고 그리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소식도 중요하니까 이런 소식들을 하나하나 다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 영상은 과거 영상하고 계속 이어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제 좀 투매가 나왔죠. 이 캔들 아주 중요한 캔들입니다. 어제 상황이 어땠는지 딱 5초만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월봉 하단 부분에서 지금 상승 흐름을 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요, 여러분들 이 중요한 가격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제가 2,200원 정도 이 가격은 지켜줘야 된다. 이 가격이 다시 온다면 더할 나위 없는 아주 매력적인 매수 구간이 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게 월봉상 모습이었고요. 여러분들 일봉을 보시면 현재 직전 고점에서 뭡니까? 저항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여기 2,750원 부분에서 저항을 받고 있죠. 그리고 사실 좀 지수가 안 좋죠, 여러분들. 예, 지수 투매가 많이 나와가지고 오늘 사실 그 SG 같은 경우는 플러스권이었거든요. 예, 고가 부분이 3.4%까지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지금은 음봉으로 좀 바뀌었습니다. 장 초반에 그렇죠? 예, 여기 고가였네요. 제일 고가가 이제 9시 1분봉에서 여기서 이렇게 지금 내려오고 여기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 그런 차트입니다. 자, 일봉상에서 그러면 어디서 반등 포인트 노려볼 수 있을까요? 아까 월봉에서는 제가 2,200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2,100원 뭐 그 정도일 것 같은데 일봉상에서 보시면 이런 부분 있죠. 예, 이런 부분이 아주 중요한 맥점 가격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왜 그러냐면요, 여기 과거에 2024년 10월 달에 11월 달에 그리고 12월 달에 이렇게 반등을 크게 한 구간이 있고요. 여기서 깨고 나서 여기서도 살짝 반등을 이렇게 했고 무너지면 항상 저항대가 됐었는데 여기서 올라왔죠. 올라왔다가 여기서 이렇게 반등을 주는 그런 아주 그 포인트가 있는데요. 2,400원 부분입니다. 즉 일봉상 2,400원도 중요하고요. 2,400원. 예, 이 조정을 받으면 2,400원도 중요하고, 자, 여기까지 어제 영상이었고요. 20시간 전에 제가 남겨드린 영상입니다. 8월 20일에 남겨드린 영상을 보셨고, 그리고 어제도 이렇게 투매 나올 때 제가 중요한 가격으로 2,400원 부근 딱 찍어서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서 2,400원이 어딥니까? 예, 이 부분이죠. 예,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어쩌면 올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렇죠? 오늘 그리고 내일 그리고 다음 주까지 한번 2,450원 관찰하면서 한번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제도 양봉에서 내려왔기 때문에 저항을 받은 거는 확실하고요. 여기는 이제 지지 자리이니까. 그리고 이제 다음 주면은 구체적으로 뭔가 그 일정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 회담에 대해서. 그리고 얘는 재료가 너무너무 너무너무 확실하기 때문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악재 나올 게 별로 없어요. 악재 나와봤자 delay 됐다. 전쟁은 끝나기 <laughs> 마련입니다. 그래서 공격적으로 이런 가격이 보일 때마다 매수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도요 이렇게 프로그램이 살짝살짝 모아가는 흐름은 좋은 흐름입니다. 즉 주가를 먼저 이렇게 끌어내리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후행으로 따라서 내려오죠. 보라색이 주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멈추게 만드는데 주가는 더 내려가니까 프로그램을 살짝 또 여기서 또 모아가고 있죠. 이렇게 움직입니다. 또 먼저 떨어뜨리고 살짝 모아가고, 먼저 떨어뜨리고 살짝 모아가고, 이렇게 물량이 어느 정도까지 늘어나는지 그게 관찰 포인트겠죠. 그래서 한 방에 몰빵하기보다는 아, 오늘 프로그램이 여기서 살짝 모아가는 흐름이구나, 그러면 떨어뜨리면 조금 조금씩 더 모아가겠구나, 즉 몸집을 불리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 그런 힌트를 좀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도 제 강의 자료에 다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꼭 받으셔서 공부하시고 제 영상 꾸준히 보시면 실력이 팍팍 느실 거고요. 이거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USB 메모리에 담아서 드립니다. 300개를 주문했는데 거의 다 소진되어 가고 있으니까 빨리 받아 놓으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런 부분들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관찰하면서 도움 드려야겠죠. 제 도움 받아보실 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SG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걸 해주셔야 됩니다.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시오. 그래서 채널 상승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SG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SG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시청하시겠지만 장은 실시간으로 바뀌죠. 그래서 제가 장을 하루 종일 지켜보다가 특이사항이 있으면 어떡하죠? 예, 맞습니다. 소통방에 미리미리 말씀드리죠. 그래서 우리 눈치 빠르신 형님 누님들 소통방에 이미 많이들 모여 계시는데요. 아직까지 소통방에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소통방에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자, 지금 거의 한 1000분 정도 모여 계시고요. 소통방에서 제 이름 제우스로 검색을 돋보기에다가 해보면요, 무려 203개의 종목 분석 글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의 영상은 너무 힘들어서 개수가 한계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나머지 종목을 엄청나게 제가 분석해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말이죠. 유튜브의 영상은 빙산의 일각입니다. 하나만 검색해서 클릭해 볼까요? 가령 이런 식이죠. 유튜브랑 똑같습니다. 어떤 분이 실리콘투 요청 주셨는데요. 이렇게 차트 올려드리고 이 차트도 누르면 이렇게 크게 크게 보입니다. 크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때 실리콘투가 갭으로 떨어졌을 때인데 제가 어떻게 설명을 드렸었냐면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실적 발표가 있을 때마다 급락을 하는 아주 이상한 종목이라고 말이죠. 그래서 25,000원 부근에 강력한 반등 자리가 있으니까 여기서 추가 매수하시라고 이렇게 강력하게 추천을 드렸죠. 지금 실리콘투 상황이 어떻습니까? 제가 <laughs> 여기서 아마 영상이 아니라 그 저기 소통방에서 분석해 드렸는데 25,000원에 반등 구간이 있다고 말씀드렸고, 지금 뭐 53,000원까지 곱하기 두 배, <laughs> 두 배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저한테 엄청나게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고 계세요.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소통방에서요, 아침 일찍 제가 미국장 시장까지 이렇게 제일 처음으로 아침 일찍 정리해 드리면서 간밤에 어떤 뉴스가 있었는지 다우, 나스닥 뭐 이런 흐름 그리고 중요한 뉴스들 제가 일일이 살펴 드리고요. 그에 따라서 우리나라 오늘 어떤 종목을 봐야 되는지 각 섹터별로요. 방산이면 방산, 스테이블 코인이면 스테이블 코인, 지주사면 지주사, 각각 꼭 봐야 하는 그런 대장주들 있죠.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니까요. 여러분들의 관심 종목에 이상한 종목 있으면요, 다 버리시고 제가 정리해드리는 이런 종목만 관심 종목에 넣고 매매를 하셔도 뭐 이상한 변방에서 매매 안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그동안 주식으로 손해보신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힘들어 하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추천주 드리죠. 자, 오늘은요, 이렇게 네 종목 나가, 다날, 대명에너지, 서울옥션, 파루 이렇게 네 종목 나가는데요. 나간 시간을 보시면요, 8시 59분이에요. 장 시작 1분 전까지 제가 정말 정말 고민해가지고 종목을 이렇게 엄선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종목 다날입니다. 다날은요, 시초가가요 3%로 시작해서요 8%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약 5%의 시초가 공략 수익이 나왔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어떻습니까? 대명에너지 대박이 났습니다. 자, 시초가가요 9% 정도로 시작해서 고가가 21%까지 시초가에 잡았으면 무려 10% 이상 수익을 낼 수가 있었겠죠. 자, 세 번째 종목 서울옥션은 또 어떻습니까? 서울옥션은요, 시초가가요 8.6%, 6%로 시작해서요 고가가 14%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예, 무려 약 6% 정도 수익을 줬습니다. 자, 네 번째 종목 파루가 또 대박을 쳤죠. 파루는요, 시초가가요 7%로 시작해서 고가 상한가까지, 이거 뭐 20% 이상 큰 수익을 안겨주었죠. 자, 물론 제가 드리는 종목이 다 뭐 이렇게 상승 매일 할 수는 없습니다. 그 중에서 뭐 조금 떨어지는 종목도 있을 거고 말이죠. 그런데요, 여러분들이 이 네 종목 왜 드리겠습니까? 제가 혹시나 한 종목에 몰빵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네 종목, 세 종목씩 나가고 있는 거고요. 적어도 여러분들이 이 네 종목, 세 종목에 매일매일 분산으로 가지고 계신 현금의 30%, 40% 이렇게 나누어서 투자하시면요, 적어도 매일매일 누적으로 착착착 수익을 쌓아나갈 수 있다는 게 정말 중요한 사실이죠. 이렇게 종목만 드리고 끝날까요? 아닙니다. 장중에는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꼭 봐야 하는 뉴스 챙겨 드리니까요. 여러분들이 일일이 포털 사이트 가서 뉴스, 증권 뉴스 검색해 보지 않아도요, 놓쳐서는 안 되는 뉴스들을 제가 꼭 보셔야 되는 뉴스 이렇게 챙겨서 드립니다. 그리고요, 오늘 정말 바빴는데요. 제가 드린 종목도 올라갈 때마다 이렇게 호가창 공유해 드리면서 대응 방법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죠. 대명에너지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클릭해 보면 큰 그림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눈이 침침하신 우리 형님 누님들도 무리 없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코나아이 같은 경우는요, 여기 깨지면 고점 돌파 확인을 해준다는 이런 멘트들. 파루는 여기까지가 목표 지점이니 매매 시 참고하라는 거. 스테이블 코인 재료는 정부 정책주로 주목을 받고 있으니 관련주 따로 모아두시고요. 풍산 신고가 매매 자리로 크게 갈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엄청나게 바빴죠. 그리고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 두산에너빌리티 쉽게 포지션 정리하면 안 된다. 지속적으로 25,000원부터, 여기 보시면 흐릿하지만 잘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25,000원부터 제가 계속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팔지 말라고 모아가시라고 강조드린 그 종목이고요. STO 관련주로 한국정보인증 오늘 같이 봐달라고 얘기했는데 오늘 급등하고 있고요. 자, 지금 한국정보인증도 난리가 났죠. 다날은 지금 조정을 받아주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역대급으로 쌓인 매물이 많은 구간이라고, 해당 매물 소화 끝나면 재료가 작지 않다 보니 추가 상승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진단 키트 관련주들이 보여서 이야기 드리는 거지만 S&D는 진단 키트 때문이 아니라 삼양식품 불닭볶음면 소스 제조 파트너사여서 많이 오르고 간다. 이것도 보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기술투자 하단 박스권 돌파하는 흐름이 차트에서 나와주면 상단의 원형 구간까지 고점을 찍고 조정을 깊게 주는 습관이 있다. 조심하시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하루 종일 제가 <laughs> 여러분들을 위해서 엄청나게 바쁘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물려서 힘들어하는 종목 매일매일 제가 메시지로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종목 여러분들 주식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무료 추천주 매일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뉴스까지 이렇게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무료이니까요. 여러분들 이 소통방에 입장하지 않으실 이유가 없겠죠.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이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제가 마지막으로 정말 정말 중요한 얘기 딱 한 가지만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엄청난 선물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제가 장담하는데 오늘 큰 행운을 잡으실 겁니다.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그 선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끊지 마시고요. 자, 집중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좀 다르죠? 예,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여러분들 실력을 무료로 향상드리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가격 이런 부분에서 반등하는 원리 좀 신기하죠. 지금 가격도 좀 잘 맞추는 편이죠. 물론 안 맞추고 떨어지는 종목도 있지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반등의 원리를 이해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는데, 슈팅이 나왔을 때 이런 부분에서 그동안 많이 매매를 하셨다면, 그리고 뇌동 매매를 하셨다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 앞으로 이런 매매를 계속 하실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무료로 지금 한시적으로 드리고 있는 자료입니다. 여기 12강의 챕터로 나눠져 있는데, 자, 각 챕터는 한 20페이지 정도 됩니다. 근데 큰 글씨로 되어 있어서 아주 쉽게 읽히기도 하고 금방 금방 읽어요. 눈이 침침하신 우리 50대, 60대 분들도 쉽게 따라 보면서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큰 글씨로 제가 써 있어요. 좀 22페이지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 이거 칼라로 프린트해서 한번 아침에 한번 점심에 한번 이렇게 보면, 아침 저녁으로 보면 하루 한 열흘 정도면 이거 다 읽을 수 있어요. 금방 읽습니다. 그렇다고 내용이 너무 쉽지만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실제 매매에 적용하는 건 또 다른 문제예요. 일단은 머릿속으로는 알고는 있어야 돼요. 자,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어가지고 오르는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내려요. 여러분들 그건 아실 겁니다. 이 방향을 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저가에서 잡으려고 하니까 계좌가 망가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방향을 틀기가 어렵지, 한번 틀면은 계속 가요. 그 방향으로. 이거 굉장히 쉬운 거죠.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말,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장기 투자 쭉 할 수 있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장기 투자가 왜 어렵냐면요. 자, 주가는 한 방향으로만 가는 관성의 법칙이 있어서 방향만 정하면 그쪽으로 쭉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락 관성인 종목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을 잡으려면, 그리고 장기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버텨야 돼요. 이렇게 꾸준히 오르는 그런 종목을 여기서 잡아서 몇 년 동안 가지고 계시는. 그런데 심리적으로 버티는 게 여러분 성격과 관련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 성격이 아니라 돈의 성격에 따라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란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 당장 장롱에 넣어놓고 한 10년 동안 예금을 넣어두느니 그냥 한 10년 동안 안 찾아도 되는 그런 돈, 이런 돈이 느긋한 돈의 성격이에요. 가끔은 다음 달에 바로 전세금을 내야 되는데 이 종목을 불려야 돼요. 이런 돈이랑 이런 돈 장롱에 처박아 놓고 10년 동안 묵혀둬도 괜찮은 돈과 당장 다음 달에 등록금을 내야 된다거나 뭐 몇 달 뒤에 무슨 전세금을 내야 된다거나 집을 사는데 필요한 자금이라든가 이런 돈은 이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성격이 느긋하거나 혹은 되게 불같이 참을성이 없고 급한 성격이더라도 그 부분은 투자에 있어서 조금은 영향을 미치지만 결국은 돈의 성격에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 느긋하지 않으면 이 장기 투자는 할 수가 없다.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우리가 세상 살면서 장롱에 넣어둘 만큼 그렇게 여유로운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대부분 소액으로 지금은 일어서고 싶은 사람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죠? 시대가 시대인 만큼 큰 돈보다는 적당한 돈을 굴려서 눈사람처럼 스노우볼로 굴려서 큰 돈으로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가르쳐 드리는 방향이 바로 그런 매매에 적합한 그런 매매 스타일이에요. 자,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에는요, 그 각각 나름대로 수익 구간이 존재해요. 상승하는 종목은 일직선으로 상승하지 않아요. 이렇게 조정받고 이렇게 상승합니다. 하락하는 종목도 일직선으로 하락하지 않아요. 조정받으면서 하락해요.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면서 반등을 해요. 그래서 제가 찍어드리는 가격이 잘 맞는 겁니다. 여기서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 볼 부분이 있어요. 초보 개미분들은 그냥 돈을 잃어요. 이 분들은 이제 제외를 하고요. 어느 정도 주식 경험 한 10년 정도 하신 분들은 수익을 쌓아 나갑니다. 수익 쌓아 나가고 이것저것 너무 아는 게 많아요. 많아서 한 종목이 느긋하게 <laughs> 장기 투자를 또 역설적으로 못 하십니다. 또 세 번째 고수개미가 존재하는데요. 이분들도 한 10년, 15년 정도 투자를 해 오셨기 때문에 꾸준히 계좌에 수익금을 쌓아 나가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탄핵 정국, 리만 브라더스 사태, 그리스 사태, 신용대란, 최근에 그 코로나 사태, 이런 큰 경제 위기에서 계좌가 박살나요. 예, 여기서 한번 잘못 무너져 가지고 고수 개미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영영 안 보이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큰 경제 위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결국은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아무리 아무리 돈을 착실하게 실력으로 쌓아나가도 한 방에 무너지면 결국에는 깡통차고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9년 벌다가 나머지 10년 차에서 깡통이 되면 그게 뭐예요? 10억 벌다가 10년 차에서 이런 대외경제 경제 위기에서 어제도 엄청 5%가 하락했는데 신용 반대매매가 나옵니다. 그래서 수많은 개미들이요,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 이제 계좌가 박살이 나요. 중요한 건 하락장이에요. 하락장. 지금 잘 버는 게 소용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걸 좀 아셔야 됩니다. 개미들은 이렇게 반등하는 쌍바닥 매매 좋아하시죠? 여러 가지 매매 하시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매매에서도요, 이렇게 오르지만 사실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의 페이크도 존재를 하죠. 그리고 또 하나 잘하는 여러분들 매매 뭐예요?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젊은 사람들, 주로 이제 나이 젊은 사람들이 하는 이 고점을 돌파하면 여기 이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식이 쭉쭉 오른다는 그런 원리예요. 그죠? 그런데 이 돌파 매매에서도 이렇게 쌍고점 뚫고 여러분들 이거 돌파 나오다가 이렇게 뚝배기 맞고 떨어지는 거 여러 번 경험하셨을 거예요. 이런 패턴이 변화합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돈 못 벌도록 변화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난리예요. 초보 개미들은 초보 항상 돈을 잃고, 중소개미들도 돌파 매매하다가 잃고, 고수개미들은 항상 잘 보다가 경제 위기에 한 방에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1강의 주제인데 정녕 개미가 이제 시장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아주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12강의 중 만든 거고, 기술적 반등 매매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면서 제 실력도 많이 향상됩니다. 자, 어떤 매매를 해야 되냐면요, 시장 급등주, 대장주, 주도주만 매매를 합니다. 자, 주도주가 오를 때는요, 조정받을 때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 팔아요. 꼭 꼭대기에서 안 팔고 이런 구간에서 조정받을 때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그리고 두 번째 매매는요, 자, 그렇게 주도주가 상승했다 하락 구간에 자 내려와요. 내려가면 이런 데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여기까지 안 가요. 자, 매수하고 내릴 때 반등해서 적당한 수익을 먹고 팔아요. 자, 이 수익 구간이요, 적어도 6%, 5%, 7%, 뭐 요 정도 수익 구간이에요. 뭐 적당하다고 말씀은 드리지만 뭐 적당하지 않죠. 충분한 한 수익이죠. 대장주, 주도주 노려야 하는 이유 뭐 세 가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자, 각 매매 방법 1번 매매, 2번 매매 앞장에서 제가 설명을 다 드렸어요. 요런 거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서 눈으로만 읽지 말고 마음으로 습득을 하셔야 돼요. 아하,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돈을 잃었던 거야. 뭐 이렇게 좀 뉘우쳐야 됩니다. 자, 이 원칙도 제가 1강에서 설명드렸어요. 총 원금의 10% 수준으로 1차 매수 들어가시는 거예요. 매매 종목 세 종목 미만으로 하시는 거예요. 몰빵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또 심리 다스리도록 제가 계속 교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벌써 이제 1강이 끝났는데 앞으로 1강 외에도 11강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서도 짤막짤막하게 힌트를 드리면서 가끔 조금 조금씩은 설명을 드리지만 엄청난 내용이 담겨 있어요. 한 20페이지 정도씩 되는데, 자, 이거 제가 맘 같아서는 그냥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유료 악덕 업자들이 예, 활용합니다. 예, 아마 재가공해가지고 본인들의 자료처럼 해서 유료로 또 판매할 거예요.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는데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아요. 만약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싫어요 누르시고 차단하시면 됩니다. 모든 분들께 무료로 그냥 첨부 파일 올려서 배포해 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였고 소중하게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악용되는 거 저는 원치 않습니다. 재가공되는 것도 원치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릴 겁니다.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오른쪽에 여기 문자 보내셔도 되지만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열어보시면요. 자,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체크하는 란이 있는데요. 아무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됩니다. 체크하시고 또 스크롤 하시면 여기 이제 성함하고요. 연락처 정확히 적으시고요. 연락처 딴 전화번호 <laughs> 남기시면 받으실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 적어주시면 저랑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고생하시는지 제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돼요. 요거 그리고 제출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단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빨리 받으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해 나가는 겁니다. 저도 매일매일 종목을 보지만 저도 부족한 게 많고요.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면서 저도 많이 배웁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